이번에 소개해드릴 베이스 기타는 펜더 울트라 파이브 string 베이스 아틱 펄 finish 모델입니다. 아, 말 그대로 아, 오현 베이스 기타, 아, maple neck이 되어 있고요. 아, abalone block inlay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noiseless 픽업 사 세대 두 방에 십팔 볼트 프리앰프, 배터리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죠. 볼륨, 팬, 여기 지금 treble 베이스, middle, 예, passive 톤까지 모두 사용한 기타고, 이 울트라는 neck 자체가 아, D-shape neck이라 neck이 아주 굉장히 아주 얇은 그런 장점이 있는 모델이죠. 또 active passive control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중저음 뭐 사운드 웬만한 뭐 하이엔드 기타 뭐 저기 갖다 비교해봐도 뭐 더 이상의 뭐 베이스 기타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헤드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아, 뒷면을 보시게 돼도 예, 마찬가지로 Arctic Pearl. 이거 지금 그 neck이 지금 이게 contour neck heel이라 그래서 아, 얘가 연주가 굉장히 편하게끔 되어 있는데, 꼭 만져보면 그 기타 찌른 찌른 기타를 만져보는 그런 느낌의 기타네요. Authentic Head Machine에 이게 지금 이십삼 년식 따끈따끈한 신상 베이스 기타가 되겠습니다. 뭐 사연 연주하시는 분들한테 뭐 오현은 뭐 반드시 거쳐가야 될 필수 아이템으로 생각되는데, 아무튼 펜더 울트라 명기 오현 베이스 아틱 펄 아, 모델이었습니다.